선생님 모습, 분필을 사용하던 시절 옷에 하얀 분필감과 묻은 줄도 모르고 교실을 나오던 모습, 닫힌 창문을 뚫고 복도까지 해주는 모습, 과학실에선 같이 과학행사 준비하며 밤늦도록 토론하는 모습, 아직도 내 옆에 우리 교무실에 있는 그만큼 가깝고 그만큼 당연한 존재라고 여기며 살았기 때문인 것 같아. 내가 학생과 학부모, 내가 모르는 문제에 대해 물어보면 여기저기 과학자를 찾아다니면서 답을 알려주던 선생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래서 이렇게 모였고 여기 당신을 기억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서희초 선생님을 떠나보내며 우리는 학교가 펴 외쳤고 서로를 지켜내자는 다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모아 함께 진상규명이 보이다가 보이게 피켓을 들어주 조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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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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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사의 보호대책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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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가지 구호가 오늘 우리가 주로 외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추모제 사회를 보게 된 한라 먼저 고 현승준 선생님과 안타깝게 돌아가신 영상과 추모 공연을 시작으로 동료 교사 졸업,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다 함께 고인을 위한 추모의 마음을 담는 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고인을 위한 추모제입니다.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자, 왼쪽에 빛이 보이지가 않으니까 자, 오른쪽에 이렇게 연장선.
오늘 이 뜻깊은 추모제에서 졸업생 대표로 이 자리에 서게 되어 큰 영광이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우리는 오늘 너무나도 소중한 분을 기억하고 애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고 현승준 선생님과 저희 80회 졸업생들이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는 2022년 1학년 현승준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아왔습니다. 저에게 현승준 선생님은 단순한 교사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언제나 학생을 웃으면들 묵묵히 열심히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셨습니다. 동료 선생님들도 적극적이셨습니다. 소외된 친구는 없는지 세심히 살피셨고 학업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에게는 직접 상담 재치 있게 받아주시며 늘 인자한 모습으로 다가오셨습니다. 무엇보다 선생님은 끝으로 다시 한번 애도의 마음을 담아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선생님, 지켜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항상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걱정 없이 부디 편히 쉬십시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오연고 많이 동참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학생의 인권과 교권이 공존할 수 있게.
고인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앞으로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보장하라! 실질적 민원 대응 방안 마련하라!
교사의 보호대책 마련하라! 다음은 추모.
추도사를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교육감에게 뭘 바라고 있는지도 잘 바꿀 건 바꾸고 투자할 건 투자하고 해서 다시 한번 우리 선생님들에게, 도민들에게 발표할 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 말은 여기 지금 우리 교육청 간부님들이 다 나와서 부교육감이야 듣고 있으니까 아마 충분히 조처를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과연 우리 선생님들이 안전을 보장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는 저도 40년 가까이 교직에 있어 본 사람으로서 안타깝기만 하다는 말씀을 덧붙이면서 여기 또 우리 교육위원회 고희숙 교원님 또 나와 계십니다. 같이 아마 좀 잘 살펴주셔서 그야말로 효과적인, 다시는 이런 안타까운 가슴 아픈 후배들에게 얼굴 들고 못 쳐다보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한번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으로 선생님들에게 인사말을 따로 드립니다. 추도사는 따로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과 얼마든지 합니다. 예, 사과 얼마든지 드립니다. 예, 사과 얼마든지 드립니다. 제가 왜 사과를 못하겠습니까? 예, 얼마든지 약속도 합니다. 공허한 일이 되지 않도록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사과드리고 얼마든지 제도를 바꾸라면 제 힘이 있는까지. 그런데 교육감 힘도 이 민원 대응팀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 조사 중이니까 곧 선생님들도 알게 될 겁니다. 그 전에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사과를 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선생님. 아무런 걱정도 고통도 없는 세상에서 영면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데 대해 제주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교육감으로서 너무나 가슴이 미어집니다. 그리고 죄송하다고 사과드립니다.
교육감에게 앞서 선배 교사로서 먼저 가신 선생님을 그리는 추도사를 해야 하는 안타까운 심경은 말로 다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이게 이 사과의 표현이 과연 선생님에게 위로가 될까요? 힘들고 외로웠던 시간을 홀로 감내하면서도 아이들을 위하여 열정을 다하여 가르침을 주신 선생님의 헌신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2023년 서이초 사건 이후 우리 교육청에서도 선생님들을 지키기 위한 여러 대책을 마련하여 추진해 왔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학교 현장에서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난 데 대하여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교육 현장에서 교권 보호를 위한 실질적이고 실천적인 대책을 다시 재정비하여 선생님들이 체감할 수 있는 조치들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모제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교권 회복에 대한 호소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는 가족과 동료들의 곁을 떠난 선생님을 추모하며 교육감으로서 교육활동 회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생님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부디 편히 쉬십시오.
교육청은 실질적 민원 대응 방안 마련하라! 교육청은 교사의 실질적 보호대책 마련하라! 안전하게 교육할 권리 보장하라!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하라!
낯선 길 가려 하네. 아름 배운다는 건 꿈을 꾸는 것, 희망을 노래하는 것, 배운다는 건.